안녕하세요. 오늘은 누운자세에서 시행하는 아침에 일어나서 또는 자기 전에 할 수 있는 초간단 스트레칭을 준비해봤습니다. 호흡 끊김없이 진행해 주시면 되고, 하다가 조금 더 뻣뻣한 곳이 있다면 그 부위로 호흡을 불어넣거나 시간을 더 소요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누운자세에서 바로 시작합니다. 배에 손을 대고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문질러 줍니다. 배 위에서 양손 깍지 껴주고 기지개 켜듯 양손 앞으로 뻗으며 귀 옆으로 만세합니다. 숨 내쉬는 호흡에 골반 옆으로 손 가져오고 두 번 더 반복. 배 위에서 양손 깍지 기지개 켜듯 귀 옆으로 천천히 가져옵니다. 숨 내쉬는 호흡에 골반 옆에 손. 마지막 배 위에서 양손 깍지, 양손 뻗으며 귀 옆으로 만세. 깊게 숨 마시며 기지개 켜듯 손과 발이 서로 멀어집니다. 숨 내쉬는 호흡에 골반 옆에 손 가져옵니다. 양손을 천장으로 뻗어 나란히 오른손 왼손 위에 얹혀 그대로 팔 꼬아줍니다. 팔꿈치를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여 어깨 관절, 어깨 뒷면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천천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 양손 천장으로 뻗어 나란히 왼손 오른손 위에 얹혀 그대로 팔 꼬아줍니다. 팔꿈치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일게요. 호흡은 가볍게 진행해주세요. 팔 풀고 귀 옆으로 만세, 오른손 주먹 쥐어 왼 겨드랑이 주변을 주먹으로 가볍게 토닥여줍니다. 쓰다듬듯 토닥여주세요.
반대 왼손 주먹 쥐어 오른쪽 겨드랑이 주변을 주먹으로 토닥입니다. 팔 골반 옆으로 내립니다. 다리 골반 넓이보다 더 넓게 벌려 무릎 굽혀 다리 세워줍니다. 오른쪽부터 허벅지 안쪽을 바닥에 붙이려고 해보세요. 골반 옆, 허벅지 옆, 허리 시원함을 느껴봅니다. 호흡합니다. 무릎 천장 방향으로 세우고 반대 왼 허벅지 안쪽을 바닥에 붙입니다. 뻣뻣한 곳이 있다면 그곳으로 숨을 불어넣어 봅니다. 이번엔 양다리 서로 붙여 무릎 세워줄게요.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무릎 벌려 골반 안쪽 시원함 느껴볼게요. 다시 무릎 세우고 가슴 방향으로 양무릎 당겨와 팔로 감싸 안아줍니다. 호흡. 무릎 위에 손바닥 대고 양무릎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허리 너무 뜨지 않을 범위까지만 진행해 줄게요. 다음 반시계 방향으로도 돌려줍니다. 허리와 고관절 주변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가슴 중앙에서 멈추고 양무릎을 안아 가슴 방향으로 쭉 당겨준 다음 천천히 만세하며 무릎을 동시에 펴 다리도 바닥에 내려주세요. 양손 깍지 껴 기지개 켜듯 위아래로 쭉쭉 늘려봅니다. 가벼운 호흡.
깊게 숨 마시고 내쉬면서 손깍지 풀어 양팔 골반 옆으로 가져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